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1절부터 8절 말씀, 영원한 나라 천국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혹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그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그런 지난주에 노예 속박과 심판으로부터 구원받은 이스라엘을 보았습니다. 구약 성경은 예표요 그림자 사건들이 많이 있는데 애굽에서 나오는 사건은 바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구원받는 사건과 같은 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기를, 애굽에서 나오는 이 유월절 절기를 영원한 규례로 지키라고 했고 또 영원한 규례로 삼아서 영원히 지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결국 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는 길이 바로 어린 양 예수 보혈의 피밖에 없다는 사실들을 알려주었고, 그리고 요한계시록도 우리가 보진 않았지만 앞부분에서 18장 있는 데서 우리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면서 이제 모세의 노래, 그 홍해를 지나면서 불렀던 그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면서 천국에 들어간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도 결국은 내가 무엇으로 내 나라에 들어올 수 있느냐라고 말할 때 영원한 구리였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내가 구원을 받습니다 라고 하는 것 밖에는 예수 하나님 보좌 앞에 가는 길이 없다는 사실들을 우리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제 마지막 부분에 거의 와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자, 우리 성화인데 이건 좀 리메이크해서 그렸지만 이 앞에 있는 것이 부활이라고 하는 그 주제를 가지고 성화를 그린 겁니다. 그런데 그 밑에 예루살렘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골고다 있는 곳에서 부활하시고 밑에 예루살렘을 그려놨어요. 그리고 그 위에는 새 예루살렘을 그려놨습니다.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사건은 1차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죽음에서 부활하시는 것부터 시작이 되었다. 여기 보니까 21장 1절에 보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서 그걸 보여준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시간을 초월해서 시간 너머에 있는 것들을 볼 수 있게 해주신 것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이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바라고 있는 것들이 이미 이루어진 것으로 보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이죠. 여기도 부활이 바로 그것이었고 또 그 부활의 사건이 이 사도 요한은 새하늘과 새 땅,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바로 새롭게 내려오는 부분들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십자가에 죽고 나도 그분과 함께 예수 부활했으니 나도 부활하는 삶으로 부활할 때 이제 새 예루살렘 거룩한 성을 맞이하게 되고 그것은 새 하늘과 새 땅, 처음 하늘과 처음 땅과 같지 않은 그런 바다가, 이 바다도 다시 있지 않은 새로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준비한 새 에덴 동산이 우리 가운데 내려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새 예루살렘 안쪽에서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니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고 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에서 3절에서 계속 강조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다. 그래 이 하나님의 장막이라고 하는 건 성전이죠. 새 예루살렘이 이제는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이고, 또 그것은 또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있다라는 말을 우리 예수님의 하나의 이름으로서 우리에게 주셨죠. 이 마태복음 1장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예수라는 이름 말고 또 무슨 이름이 있어요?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임마누엘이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부터 말세가 시작된 겁니다. 이제는 그 말세가 시작되어서 마지막 마무리할 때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임마누엘이 온전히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직이라는 신앙과 이미라고 하는 신앙을 우리는 계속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현실적으로 아직이라고 하는 시간을 살고 있지만 믿음으로는 이미라고 하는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서 이제 마지막 날에는 온전히 온전히 우리와 함께하는 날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함께 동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듯이 에녹과 노아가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았다라고 했는데 그 앞에 수식어 하나만 딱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걸 다시 다른 말로 함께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과 함께 일어나서 기도하고 또 낮에도 동행하고 밤에도 주님과 함께하면 삶을 살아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임마누엘의 삶이고 이 사람들이 결국 천국을 미리 맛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새 하늘과 새 땅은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모든 눈물을 그늘에서 닦아주시고 다시는 사망도 없고 애통하는 것, 곡하는 것, 아픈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지나간다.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한마디로 우리가 느끼는 슬픔, 아니 슬픔이라는 감정조차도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 아이들 보면은 그냥 조그만 뭐 까르르까르 웃는데 어디서 저렇게 기쁨이 나올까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주신 그 기쁨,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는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으로 가득 찬 그때가 있었는데 그러나 우리가 오염이 되고 죄로 인해서 무너지면서 이런 부분들이 무너졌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에는 아예 그런 감정조차도, 그런 슬픔조차도, 그런 아픔조차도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는 세상을 허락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보좌에 앉으신 이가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모든 체계를 새롭게 해서 에덴 동산보다 더 좋은 새 예루살렘, 새 에덴 동산을 우리에게 만물을 새롭게 한다. 이 말은 신실하고, 이 신실이라는 것은 우리 다른 말로 하면 아멘입니다. 아멘이고 참되니 기록하라. 그러면서 6절에 내가 내게 또다시 말씀합니다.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마지막이라. 우리 이것을 쓴 글이 헬라어입니다. 헬라의 처음 글자가 이 알파고 끝에 글자가 오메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알파 오메가가 이렇게 써 있을 텐데요. 이것이 처음과 마지막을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나라도 뭐 한라에서 백두까지라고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처음이 시작이요 또한 마침이 되시는 분이시다 라고 말씀하면서 이 그분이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생명수 샘물을 그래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줄 것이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하신 말씀이 딱 그 말씀이었어요. 내가 목마르다라고 했고, 예수님도 인간으로 있을 때는 죽음에 있어서는 가장 큰 고통이 목마름이라고 합니다. 목마름. 그런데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 목마름에 더 이상 있지 않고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거의 마지막에 말씀하셨던 것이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이 다 이루었다는 이미 믿음으로 죄값을 다 치르고 우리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이제 구원을 주는 이 복음을 다 이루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구원의 사역을 다 이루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처음과 마지막이 된 내가 처음에 창조하고 이제 마무리까지 모든 일들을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고, 내게 오는 자들에게는 내가 생명수 샘물을 그 갈급한 심령에 다 채워줄 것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7절에 이기는 자들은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냥 자녀가 아니죠. 7절에 보니까 상속자 되는, 맏아들 되는 상속자의 권한을 주셨어요. 이 땅에 얻는 물질들과 비교할 수 없고 이 땅에 얻는 특권들과 비교할 수 없는 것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언제요? 사망의 때, 둘째 사망의 때. 우리는 사망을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로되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둘째 사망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보혈의 피로써 세상을 이기지 못한 사람들은 이것을 상속받지 못하고 그 아들에서 제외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행한 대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들의 행함은 무엇입니까? 두려워함입니다. 세상을 두려워해서 결국은 하나님을 따르지도 못하고, 그리고 이 믿지 아니하고 흉악하고 살인하고 음행하고 점술가들. 여기 살인자들이 나오죠. 지금 하마스 같은 경우는 여기에 해당하겠죠, 당연히. 이슬람이 이게 사악한 이단 중에 하나인 것은 살인을 정당화하듯이 이 부분들을 해석을 해놨어요. 자기 말을 안 듣는 사람은 뒤에 목을 치라는데, 그래서 사람들을 목을 쳐서 죽이는 일들을 서슴지 않고 죽일 때 이 알라는 위대하다라고 하면서 외치면서 신의 이름으로 죽이고 있어요. 우리가 지난 수요일 날 들었지만 이 알라는 그야말로 그 모하멧이 믿었던 지역 신, 그 신을 갖다가 하나님으로 가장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슬람은 다 가장을 해요. 그 사탄은 이 용으로 있으면서 자기가 하나님처럼 가장을 하고 거짓 선지자들과 또 이 악한 짐승 권력자들을 이용해 갖고 세상을 다스립니다. 잘 보세요. 그래서 이 이슬람이 하는 짓이 꼭 그런 짓을 하더라고요. 거짓 선지자를 통해서 코란이라고 꾸란이라고 하는 이걸 가지고서 그들의 이 하나님의 법하고 비슷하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 칼이라고 하는 권력, 이번에는 이제 뭐 석유의 힘 이런 것을 가지고서 이 힘을 발휘해 갖고 사람들을 한쪽에서는 누르고 한쪽에서는 회유하고 이런 식으로 이 사탄의 일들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전도의 대상이 되지만 이슬람 자체는 한편으로는 이 사탄의 조종을 받고 있는 악한 영의 세력의 조종을 받고 있는 이단 세력들이었다라고 하는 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그런 살인자들, 흉악자들, 이런 자들은 둘째 사망에 가서 불과 유황에 타는 못에 던져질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심판이 있습니다. 우리는 반대로 살아야겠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 믿지 않은 불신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철저히 믿는 삶, 흉악한 삶이 아니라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하는 온유한 자의 삶, 살인자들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자들로, 음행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들로, 점술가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예언의 말씀을 붙드는 자들로, 우상숭배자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는 자들로, 거짓말하는 자들가 아니라 신실하고 진실한 순전한 자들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럴 때 우리가 그 피를 보고 우리가 넘어가 하나님 나라에 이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찬양했듯이 우리 진노를 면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피를 볼 때 그전에도 죽음의 천사가 넘어갔지만 우리도 주님의 진노는 보혈의 능력, 구주의 사랑, 은혜, 보혈의 능력만이 이 심판의 불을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잊지 맙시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나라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천국을 이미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예비한 이 천국을 바라볼 때 새 하늘과 새 땅, 임마누엘이 함께 계시는 그 땅을 바라보고 현재도 우리가 임마누엘의 신앙으로 살아가며 또한 마지막 때 만물이 새롭게 되면서 우리의 지금 당하는 슬픔 모두 사라질 것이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마지막까지 이기는 자의 삶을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상속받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원한 나라 천국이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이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라고 말씀하면서 우리를 위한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천국을 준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 날에는 온전히 주님과 함께하고 우리가 주와 함께함으로 모든 눈물을 우리에게 닦아주시며 더 이상 슬픔과 아픔과 답답함이 없이 하나님과 영생복락을 누려나가는 그 나라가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 지금은 좀 힘들지만 우리가 굽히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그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겨내는 삶을 살아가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악한 자들 그리고 이 흉악한 자들, 우상 숭배하는 자들의 벌에 우리가 휩쓸려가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주님 나라를 상속받아 그 나라로 말미암아 만물이 새롭게 되는 영광을 누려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